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양방향내시경 유합술 증례 가운데 척추 재수술일 때 내시경을 통한 유합술을 시행하였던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재수술하게 되면 내시경 자체가 상당히 위험하고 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았고 이게 실현 가능성이 별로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많이, 많이 있었는데 현재는 재수술이 오히려 내시경으로 시행할 경우 좀 더 안전하면서 결과가 좀 깔끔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전에 수술했는데 후궁 손상 이후에 불안정이 생겨가지고 인공디스크를 삽입해야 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 내시경 치료를 하게 되면은 그 시야가 확실하니까 좀 더 나은 결과를 볼 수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수술을 이분은 6년 전에 타원에서 2번 받으셨다가 제가 사측방 유합술로 두 마디 인공디스크를 삽입했던 케이스입니다. 그 삽입 이후에 별 문제 없이 지내시다가 이분은 체격이 좀 크셔가지고 인접 분절에 또 병변이 생기셨습니다. 그래서 나사박은 고정 그 윗레벨, 여기 보면 중심협착과 지방이 보이고 그 윗레벨에 또 협착증이 생겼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연장술을 시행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 금속을 다 제거하고 위쪽으로 올리려면 수술이 조금 크게 될 수 있어서 내시경으로 하게 된다면은 그 체격 큰 앞쪽으로 들어갈 필요 없이 뒤쪽에 근육 손상이 최소한으로 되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 CT 먼저 보시면은 예전에 수술했던 4, 5번, 5, 6번 쪽에 유합은 다 진행됐고요. 그 위쪽 분절에 특히 이게 이제 인공디스크 들어가는 부위인데 올립 케이지라고 사측방 유합술 케이지가 들어가서 신경 척추 유합이 확실하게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윗레벨은 뼈가 자라는 건 아니고 인대가 두꺼워진 병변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이후에 윗레벨에 대해서 내시경을 진행했습니다. 이게 3, 4번 쪽 황색인대 왼쪽에서 제거하고 여기 지방 조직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 지방과 신경 통로가 노출되고 신경과 디스크 레벨이 노출됩니다. 이게 나가는 신경이고 아래쪽에 디스크가 있고요. 디스크를 모두 제거한 다음 뼈를 이식한 다음에 인공 디스크까지 삽입하고 수술을 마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시경으로 뼈를 직접 넣는 장면과 인공 디스크를 넣는 장면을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이후에는 최소 침습적인 나사못 고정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행하게 됩니다.
수술 시간 자체도 많이 단축될 수 있으며 환자분이 하고 나서도 통증이 많이 없는 그런 장점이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 양방향 내시경으로도 이렇게 예전에 수술했던 부위 그 윗레벨에 수술할 경우 이렇게 간편하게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척추 재수술, 윗레벨에서 또 수술해야 될 경우에 그 효용성, 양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절개 범위가 적기 때문에 출혈에 대해서 걱정이 이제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내시경 유합술 하더라도 거의 수혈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그래서 핀 고정하는 위치로 내시경을 삽입하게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절개 범위가 적어서 수술 이후에 통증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유합술도 내시경으로 가능하고 추가적인 감압도 가능하기에 수술 이후에 경과가 아주 좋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혈을 하는 경우가 줄어들게 되어서 수혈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내시경 유합술 하게 되면은 회복이 좀 빨리 되고 수혈을 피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시경으로 시작하는 양방향 내시경 유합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